자, 오늘은 연립일차 부등식의 활용인데요. 이 활용 문제는 우리가 어, 부등식이 아니라 방정식에서도 어, 활용 문제가 나왔었고, 연립방정식에서도 나왔었고, 그 다음에 그냥 일 차 부등식에서도 이 활용 문제가 있었죠. 어, 여기서는 이제 그때 공부했던 내용들의 연장선에 있는 건데, 단지 어, 이 부등식이다 보니까 그 부등호의 방향, 그리고 이제 등호의 포함 여부, 뭐 그런 것들이 조금 음, 신경 써야 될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두 식을 연립해서 푼다라는 것은 연립방정식 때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연립방정식에서 이제 문자를 소거해 가지고 한 문자짜리 방정식을 푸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여기서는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서 공통 범위를 구하는 게 목적이 됩니다. 자, 자세한 거는 이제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어떤 순서로 풀게 되는가 하는 거를 한번 정리해 보죠. 일단 미지수를 정하고, 이건 뭐 모든 활용 문제에서 똑같죠. 문제의 뜻을 이해하고 구하려는 것을 미지수 x로 놓는다. 자, 문제의 뜻을 이해한다는 걸 내가 뭐라고 얘기하죠? 이거를 이제 문제 분석이라고 얘기합니다. 문제 분석 혹은 해석, 문제를 해석하는 거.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식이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되면 뭐를 x로 놔야 될지는 뭐 자연히 결정이 되는 거예요. 자, 문제 뜻에 맞게 x에 대한 연립부등식을 세운다. 자, 이때 주의할 것은 이상, 이하, 초과, 미만 또는 이에 해당하는 표현을 찾아 연립부등식을 세운다. 이 방정식 같은 경우는 무조건 등호였죠. 하지만 부등식은 부등호가 총 네 종류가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뭐를 사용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문제의 그 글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원래부터 이렇게 뭐 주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보통 활용 문제는 그게 이제 말로 주어지니까 이 네 개 중에 어떤 걸 써야 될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이때 연립방정식과는 달리 한 개의 미지수로 식을 세워야 함에 유의한다. 이게 뭐냐면 어, 두 개의 부등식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우리가 어, 하나의 범위를 구해야 된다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뭐 예, 뒤에 이제 예제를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 다음에 부등식을 푼 다음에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한다. 요 과정을 생략하지 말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급하게 뭐 다음 문제로 넘어가지 말고 어, 그러니까 검산까지는 아니더라도 과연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인가, 어? 이 범위에 있는 값이, 그리고 등호의 포함 여부 같은 것도 좀 체크를 하고 난 다음에 넘어가셔야 돼요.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자, 확인 일 번. 어떤 정수의 두 배에서 사를 빼면 십보다 크고 이 정수에 사를 더하고 이를 곱하면 이십오보다 작다. 이때 어떤 정수를 구하라 그랬죠? 자, 어떤 정수를 구하는 거니까 그걸 x라고 놓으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거는 뭐 분석도 크게 필요 없고 그냥 문제에서 얘기한 상황대로 식을 정리해서 적으면 되는 거죠. 어떤 정수의 두 배, 그건 이엑스지. 그거에서 사를 뺐더니 십보다 크대. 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등호는 안 들어갑니다. 이 정수에 사를 더하고 이를 곱하면 이 정수에 사를 더하고 이를 곱한다. 자, 이를 곱하고 사를 더한 게 아니고 사를 더한 다음에 이를 곱하기 때문에 여기다 괄호를 쳐줘야 돼요. 차이가 있습니다. 이 괄호 치는 거에서 학생들 많이 틀리죠? 그러면 이십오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이때 x를 구해라. 그러면은 어, 얘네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따로따로 풉니다. 얘는 이엑스가 십사다. 십사보다 크다. 그럼 x는 칠보다 크다는 말이 되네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어, 이엑스 플러스 팔, 그죠? 어, 팔이 일로 넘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십칠. 그래서 x가 어, 이분의 십칠보다 작다. 이분의 십칠은 얼마죠? 얘는 어, 이, 팔에 십육이니까 어, 이, 팔에 십육, 이, 구, 십팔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팔 점 오입니다. 팔 점 오, 그죠? 그러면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라고 하는 것은 x가 칠보다는 크고 팔 점 오보다는 작아야죠. 자, 수직선에다가 나타내 봐도 알겠지만 어, 요 범위에 있는 정수는 예, 팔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정수를 구하라는 거니까 x의 범위를 일단 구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정수를 찾아보니까 팔 하나더라. 그래서 답이 하나죠. 자, 이런 경우에 뭐 답이 이 안에 정수가 여러 개 들어있으면 답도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이십칠보다 크고 삼십육보다 작을 때 세 홀수를 구해라. 자, 연속하는 세 홀수 어떻게 두죠? 자, 가운데 거 기준으로 할까요? 중간에 있는 거 기준으로 하면 그 앞에 있는 홀수는 얘보다 이가 작고 그 다음에 있는 홀수는 얘보다 이가 크죠. 이게 연속하는 세 홀수입니다. 이걸 다 더하라는 거죠. 이걸 다 더하면은 삼 엑스가 되죠. 이걸 다 더하면 이는 소거되고 이게 이십칠보다 크고 삼십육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얘가 이십칠보다 크고 삼십육보다 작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어, 세 군데를 똑같이 삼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얘는 구, 얘는 x, 얘는 십이. 그래서 x가 구에서 십이 사이가 되는 거죠. 그럼 구에서 십이 사이에 있는 홀수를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이 사이에 홀수 뭐 있습니까? 사실 이 안에 있는 정수는 십, 십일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홀수는 십일밖에 없죠. 그래서 x는 십일입니다. 그리고 x가 십일이면 이거 지금 가운데 수니까 요 앞에 있는 홀수는 구, 그 다음 홀수는 십삼이죠. 그래서 구, 십일, 십삼 이것이 여기서 얘기하는 세 홀수가 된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앞에서 연립방정식에서는 어, x하고 y 문자가 두 개였습니다. 그죠? 어. 근데 지금 연립부등식은 x, y 문자가 두 종류가 아니고 어, x라는 한 문자짜리가 두 개가 있는 거죠. 자, 뒤에 가다 보면 두 문자짜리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한 문자로 줄일 수 있는 상황만 나오죠. 그래? 그래서 아까 여기서 얘기한 요 부분이 사실은 어, x라는 한 문자짜리씩 두 개 세워라. 음, 그런 얘기입니다. 되시죠? 개념 이 번으로 갈게요. 자, 개념 이 번은 일, 어, 연립일차 부등식의 여러 가지 활용입니다. 자, 도형에 대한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 뭐 예를 들어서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삼각형이 될 조건. 이거는 우리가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라고 하는 거죠. 두 변의 길이의 합은 나머지 한 변보다 크다. 뭐 가장 긴 변이든 짧은 변이든 상관없습니다. 세 변 중에 두 개를 택하면 그거 더했을 때 나머지 한 변보다 합이 항상 크게 돼 있습니다. 그게 안 되면 한 변이 너무 길어서 나머지 두 변 더해도 이거만큼 안 되면 삼각형 자체가 만들어지질 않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게 문제에서 어, 명시적으로 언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변의 길이라는 거는 무조건 양수였다. 가장 짧은 변이든 긴 변이든 그것도 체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과부족에 대한 문제는 과부족하다는 건 뭐야? 과라는 건 이제 넘어가는 거고 부족은 부, 이제 말하자면 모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차거나 부족한 거, 차고 넘치거나 부족한 거를 이제 식으로 세울 때 요게 이제 그 이 단원에서 가장 여러분이 헷갈리는 건데요. 한 사람에게 물건을 n개씩 나눠줄 때 사람 수를 x명으로 둔다. 그러면 뭐야? x명이 n개씩 나눠 가지니까 이거는 nx 두 개 곱한 게 뭐가 돼요? 물건의 총수가 되죠. 물건의 총 개수. 응? n개씩 똑같이 나눠 갖는다 그러면. 자, 이거 연립 일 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한번 구경했던 부분입니다. 한 상자에 물건을 n개씩 나누어 담을 때, 이거 뭐 이거 위에 거랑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한 의자에 A명씩 앉을 때. 근데 어, 의자 n개가 남는다 하면은 말이죠. 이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냐면 그 의자의 개수를 x개로 놨을 때 x 마이너스 n개의 의자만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n개가 남으니까 이게 이제 사용된 의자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이제 여기 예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죠. 긴 의자에 네 명씩 앉으면 학생 세 명이 앉지 못하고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 두 개가 남을 때 의자 개수를 구해보자 그랬죠. 자, 의자의 개수를 x로 놔봅시다. 그러면은 학생 수라고 하는 것은 어, 네 명씩 앉았을 때 학생 세 명이 앉지 못한다. 이 말은 뭡니까? 의자를 다 사용했다는 얘기죠. x개를 다 사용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x개의 의자가 일단 네 명씩 다 앉았어. 그럼 사 엑스 명이 앉은 거지. 거기다가 세 명이 못 앉았으니까 남은 세 명까지 다 하면 이게 뭐야? 이게 학생 수입니다. 자, 그런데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두 개가 남는다 그랬으니까 이때 사용된 의자의 개수는 몇 개예요? 어, 엑스 마이너스 두 개의 의자가 사용이 됐죠. 두 개가 남았다 그랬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고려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두 개의 의자가 사용됐으면 그 마지막 의자, 엑스 마이너스 두 번째 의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셌을 때 마지막 의자에는 네 명, 아, 지금 다섯 명씩 앉다 그랬으니까 다섯 명이 다 앉았을까요? 사용된 의자에 다섯 명씩 꽉꽉 채워서 다 앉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럴 수가 있죠. 어, 엑스 마이너스 세 개의 의자에는 다섯 명씩 꽉꽉 차서 다 앉았지만 마지막 번째 의자, 엑스 마이너스 두 번째 의자죠. 마지막 의자에는 한 명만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다섯 명 다 앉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명 다 앉으면 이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일, 이 해가지고 오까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을 정리하면. 자, 그러면 학생 수는 사 엑스 플러스 삼으로 정해져 있는 것이니까 어떻게 돼요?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학생 수는 최대 어, 엑스 마이너스 두 개의 의자에 다섯 명씩 꽉꽉 차서 앉는 경우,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거보다 하나 더 엑스 마이너스 삼 개의 의자에는 꽉꽉 차서 다 앉되 마지막 번째 의자, 요거 잘 보세요. 마지막 번째 의자에는 한 명도 안 앉으면 이제 세 개가 남으니까 안 되고 딱 한 명이 앉아도 남는 의자, 빈 의자는 두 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한 명이 앉을 수도 있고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까지도 앉을 수 있으니까 식을 이렇게 세워야 돼요. 아니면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쓸 수도 있습니까? 이렇게 쓰되 얘를 이걸 쓰지 말고 이렇게 써도 되긴 되죠. 어차피 x는 지금 정수니까 어, 이거나 이거나 사실은 에, 의미상으로는 우리가 어, 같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식은 완전히 똑같다고 볼 수는 없죠. 이때는 등호 넣어야 되고 이때는 등호 넣지 말아야 돼요. 자, 이해되십니까? 어, 아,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laughs> 이가 아니고. 어.
자, 그래서 학생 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 개 의자에 다섯 명씩 꽉꽉 차서 앉을 때부터 시작해서, 아, 그때가 제일 최대고, 엑스 마이너스 세 개, 여기서 하나 더 적은 거, 그거 의자에 꽉꽉 차서 딱 세 개가 클린하게 남는 거보다는 크다. 그게 이제 이 상황이죠. 자, 요건 이제 그림으로 그려가면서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봐야 돼요. 자, 요건 유형 문제를 연습을 하면서 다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 밑에 확인 문제만 한번 점검하고 가죠. 자, 밑변의 길이가 육인 삼각형의 넓이가 십이 이상 이십일 이하가 되도록 할 때 이 삼각형의 높이의 범위를 구해라. 삼각형이 있는데 밑변의 길이가 육이야. 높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높이를 x라고 하자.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요. 그게 십이 이상 이십일 이하가 된다. 하니까 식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건 삼이니까 세 군데 똑같이 삼으로 나눠보면 얘는 사, 얘는 x, 얘는 사, 사분의 이십일 이렇게 되나? 삼, 아니, 삼 뭐야? 뭐라는 거야? 삼으로 나누니까 삼, 칠, 이십이니까 이거 칠이지, 칠. 응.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높이의 범위는 바로 어, 사 이상 칠 이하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답이 나왔을 때 학생들 중에 이걸 사, 오, 육, 칠 이렇게 답하는 학생이 있는데 지금 x 같은 경우는 꼭 자연수가 아니어도 되죠. 이 길이라는 게 어떤 유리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범위로 써야지 이걸 사, 오, 육, 칠이라고 정수로만 답을 하면 안 됩니다. 주의하시고요. 자, 유형 문제 가지고 이제 한번 훈련을 해보죠. 자, 유형 일 번은 가격 개수에 대한 문제다. 이렇게 되는데 한 개에 칠백 원인 과일 주스와 한 개에 구백 원인 우유를 합하여 열세 개를 사려고 한다. 총 금액을 만 원 이상 만 천오백 원 미만이 되도록 하려고 할 때 어, 우유는 최소 몇 개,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는가? 그런 얘기인데 지금 우유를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우유의 개수를 x라고 하고 과일 주스의 개수를 y라고 하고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x 플러스 y 두 개 합쳐서 열세 개를 사야 되잖아요. 이게 십삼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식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y는 y라고 쓰지 말고 십삼 마이너스 x로 고쳐서 쓰도록 합니다. 말하자면 이제 문자의 개수를 줄이는 거죠. 그러면은 과일 주스 하나에 칠백 원이거든. 거기다가 어, 과일 주스는 십삼 마이너스 x개, y라고 하지 말고 똑같은 거지만, 어, 그 다음에 우유는 x개를 사는데 하나에 구백 원이야. 구백 곱하기 x. 그 두 개 더한 것이 어떻게 총 금액이 되죠? 총 금액이 만 원 이상 만 천오백 원 미만이니까 여긴 등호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 경우에 우리 뭐부터 하는 게 좋은가? 어, 이거 이렇게 한번 연립하고 이렇게 한번 연립해야 되는데 숫자가 크니까 가만 보니까 뭐야? 동그라미 두 개씩은 지워도 되죠. 즉, 세 변을 다 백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합이니까 여기도 나누고 여기도 나눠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되나 한번 이제 정리해 볼게요. 백. 이쪽은 어, 칠 곱하기 십삼이면 어떻게 돼요? 이거 구십일인가요? 구십일 마이너스 칠 엑스. 이건 플러스 어, 구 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이쪽은 또 이제 뭐가 되냐? 이거는 백십오만 남죠. 자, 그럼 이쪽은 이제 이 엑스만 있는 거고, 구십일을 여기서 빼면, 구십일 빼면 얼마예요? 어, 구죠? 그 다음에 이쪽은 구십일을 빼면 얼마냐? 어, 이 이십사가 되나요? 그죠? 그래서 다시 이로 나누면 얘는 사 점 오, 얘는 십이 이렇게 됩니다. 되시죠? 자, 그러면은 어, 이 안에 들어있는, 요 범위 안에 들어있는 이 x 중에서 정수만 골라야 되죠. 위의 개수 자연수. 그러면 오, 육, 칠, 팔 해서 어디까지 갑니까? 열한 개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최소 A개, 최대 B개니까 A가 오고 B가 십일인 거죠. 따라서 A 플러스 B는 오 더하기 십일에서 십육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어, 요거 옆에 유제 가지고 꼭 자기 힘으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문제죠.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 초과 오십이 제곱센티미터 이하라 할 때 x값의 범위는, 사다리꼴의 넓이, 이거 뭐 우리 알지 않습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근데 아랫변이 상수가 아니라 이렇게 식으로 주어져 있죠. 윗변하고 아랫변하고 더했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돼? 높이를 곱해야죠. 근데 이거 괄호 쳐야 됩니다. 이거 전체가 지금 이거 더하기 이거 그 값이니까 거기다가 높이 곱하고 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죠. 이게 말하자면 사다리꼴의 넓이에요. 자, 뭐 S라고 합시다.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요거는 사를 곱하는 셈이니까 전개를 해요. 요 안에 것도 뭐 이 엑스 어, 플러스 삼이라고 할 수 있죠. 마이너스 삼하고 육하고 해서 거기다 사를 곱하니까 전체적으로 팔 엑스 플러스 십이. 그 이 넓이가 삼십육에서 오십이 사이여야 돼. 근데 초과 그 다음에 이하라고 그랬으니까 등호 잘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죠. 팔 엑스 플러스 십이. 그럼 십이를 다 빼주면 되겠죠. 십이를 다 빼주면 지금 팔 엑스만 남고 이게 어떻게 돼요? 십이를 빼주면 얘는 이십사, 십이를 빼주면 얘는 사십. 이거 사로 나눠지죠? 아, 팔로 아예 나누면 되겠네. 팔. 팔로 다 나눠집니다. 그럼 여기는 x만 남고요. 얘는 팔, 삼, 이십사. 얘는 팔, 오, 사십이니까 x가 삼에서 오 사이가 되는데 삼 초과 오 이하가 되죠. 자, 그러면 지금 거의 비슷한 게 지금 있는데 등호 포함된 거 잘 찾아야 됩니다. 일 번이 되겠네요. 자, 유형 삼 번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농도 관련 문제입니다. 이거 나오면 일단 인상부터 찌푸려지죠. 어, 오 퍼센트 소금물 이백 그램에 구 퍼센트 소금을 섞어서 칠 퍼센트 이상 팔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지금 농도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때 섞어야 하는 구 퍼센트 소금물의 양의 범위를 구해라. 자, 그림부터 그리라고 했습니다. 오 퍼센트 소금물이 있고 얘는 이백 그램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 다음에 구 퍼센트의 소금물이 있는데 얘는 얼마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걸 구하라고 하는 거죠. 구 퍼센트 소금물의 양, 그걸 x라고 합시다. 엑스 그램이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여러분이 어, 체크를 하라 그랬죠. 소금의 양. 여기 소금 얼마 들어있습니까? 어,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죠. 그래서 영 점 영오 곱하기 이백 하면은 되죠. 그러면 이제 십 그램이 들어있는 거죠. 사실은 뭐 이렇게 따져도 됩니다. 이 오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백 그램 중에 오 그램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소금이. 근데 얘가 이백 그램이니까 두 배에서 십 그램. 음? 이렇게 비례식으로 생각해도 금방 찾을 수 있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지금 뭐 엑스 그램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백분의 구, 이게 농도죠. 곱하기 소금물. 그러니까 백분의 구 엑스 만큼의 소금이 들어있다. 그럼 이제 x를 얼마 넣느냐에 따라서 이제 섞은 소금물에 이거 두 개를 이제 섞어버리면 이 섞은 소금물의 용, 어, 그 농도도 달라지는 거죠. 자, 이 섞은 소금물은 어, 일단 소금물의 양이 이백 플러스 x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그 소금의 양은 얼마냐? 요 소금은 어디 가는 게 아니니까 요거 두 개가 더해지죠. 그래서 백분의 구 엑스. 요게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됩니다. 그죠? 그럼 이거의 농도라고 하는 것은 전체 소금물의 양 중에서 전체 소금의 양이 되죠. 자, 요 식을 잘 세워야 돼요. 이게 이거의 농도를 나타내는 식입니다. 그게 어떻게 되냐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야. 근데 퍼센트 농도니까 뭐 영 점 영칠, 영 점 영팔 사이다 뭐 이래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이제 백을 곱하면 이게 퍼센트가 되니까 그게 칠에서 팔 사이다. 뭐 이렇게 써도 어차피 똑같죠? 이상 이하니까 등호까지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문제에서 지금 최종적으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식은 바로 요 부분입니다.
되십니까? 음. 자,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그 풀어야 될까요? 이렇게 분수가 복잡하게 나오면 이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일단 세 변에 똑같이 얘를 곱합니다. 이백 플러스 x를 곱해요. 그러면 칠 곱하기 이백 플러스 x, 이쪽은 백하고 얘하고 곱해지니까 천 플러스 백, 백 지워지니까 얘는 구 엑스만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팔 곱하기 이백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자, 그럼 이거 이제 전개를 좀 할까요? 이건 칠 엑스 플러스 천사백, 얘는 구 엑스 플러스 천, 얘는 팔 엑스 플러스 천육백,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어, 두 번 풀어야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일 번이라고 하고 요걸 이 번이라고 해서 위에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식은 어떻게 되냐? 일 번식. 어, 칠 엑스를 절로 넘기면 되겠죠? 그럼 이 엑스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x가, x 쪽으로 이게 벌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넘어가면, 어, 사백. 그냥 한 번 했어요. 양변 이로 나누면 x는 이백 이상이다. 이게 나오고요. 두 번째 식. 이건 어떻게 됩니까? 왼쪽으로 넘기면, 좌변으로 팔 엑스를 넘기면 이건 x가 되고, 아, 천이 일로 넘어가면은, 에, 육백이 남겠죠? 자, 그런데 여기 일로 넘어왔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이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이 만족해야 되잖아요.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고, 어, 연립부등식이니까. 그래서 x의 범위가 이거의 공통 범위를 찾으면 뭐 이백에서 육백 사이다 하는 건 이거는 수직선 그려보지 않아도 뭐 바로 나와 있으니까요. 어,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의 범위는 이백 그램 이상 육백 그램 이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되시죠? 자, 옆에 유제들 꼼꼼하게 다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 되면 꼭 질문하세요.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유형 사 번 과부족에 대한 문제. 이거 식 세우기가 조금 까다롭다 그랬죠? 어느 동아리의 학생 전체가 강당의 긴 의자에 앉으라고 한다. 한 의자에 일곱 명씩 앉으면 학생 열한 명이 남고 여덟 명씩 앉으면 의자 한 개가 남는다고 할 때 의자의 최소 개수를 구해라. 자, 의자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의자의 개수. 그래서 의자가 X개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얘를 가지고 식을 세워야 돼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동아리 학생 전체가 몇 명이냐, 이 개념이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어, 학생 수를 우리가 Y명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Y명. 그럼 이제 문자를 한 가지로 줄여야 된다 그랬거든요. 한 의자에 일곱 명씩 앉는다 그러면 의자 X가 있는데 일곱 명씩 다 앉으면 학생이 열한 명이 남는다. 그럼 의자가 일곱 개가 다 사용, 아니죠. X개가 다 사용이 된 거예요. X개가 다 사용이 됐고 거기다 일곱 명씩 앉았으니까 칠 엑스 명이 일단 의자에 앉았고 그 다음에 서 있는 애들이 열한 명. 그래서 칠 엑스 플러스 십일 한 것이 Y가 됩니다.
학생 수죠. 그럼 이 y를 우리가 y라고 쓸 게 아니라 뭐라고 쓰면 좋겠어요? 칠 엑스 플러스 십일 명이다 이렇게 쓰면 되죠. 응? 학생이 그냥 칠 엑스 플러스 십일 명. 그러면 이제 x라는 문자 하나로 표시가 되니까 굳이 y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덟 명씩 앉았을 때 의자가 한 개 남는다 그랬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한 개 남는 의자 일단 버려두고 어, 사용된 의자가 사용된 의자가 몇 개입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개죠. 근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개 중에서 마지막 의자는 애들이 꽉꽉 차서 앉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여덟 명씩 꽉꽉 차서 앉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렇지만 그 바로 전 의자, 즉 엑스 마이너스 이 번째 의자까지 총 엑스 마이너스 이 개의 의자, 일 번 의자부터 엑스 마이너스 이 번 의자까지는 일단 다 여덟 명씩 앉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맨 마지막 의자, 엑스 마이너스 일 번째 의자는 한 명이 앉았든 두 명이 앉았든 해가지고 여덟 명까지 앉을 수가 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구한 것이 바로 칠 엑스 플러스 십일이라는 학생 수가 되는데 이 중에 어느 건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팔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명부터 가능하다. 뭐가? 학생 수가. 학생 수는 칠 엑스 플러스 십일이라고 했어. 얘는 요거부터 가능하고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얘네가 다 앉는 거. 즉 여덟 명 다 끝까지 앉아서, 말하자면 요건 이제 뭐예요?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 개의 의자에 여덟 명씩 다 앉는 상황을 얘기하죠. 요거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되십니까? 네. 뭐 상황에 따라서 요거를 갖다가 뭐 이렇게 해도 된다 그랬죠? 팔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넣지 않고 그 대신에 어떻게 요거를 이렇게 등호를 넣어버리지 않, 않으면 되는데, 음? 그래도 뭐 마찬가지죠. 딱 얘까지는 안 되고 요거 다음 거부터 된다는 얘기니까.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이건 이제 x가 정수일 때만 요걸 요걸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요 부분을, 음? 요 부분으로 바꿔도 되는 것은 x가 정수일 때만 그렇다. 자, 뭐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린 이거보다는 그냥 이걸 씁시다. 음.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두 번을 부등식을 각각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요렇게 풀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십오, 얘는 칠 엑스 플러스 십일. 요걸 한번 풀면 되고요. 또 하나는 뭘 풀어야 돼요? 요쪽 걸 풀어야 되니까 어, 칠 엑스 플러스 십일, 그 다음에 요거는 팔 엑스 어, 마이너스 팔이죠? 자, 요거 풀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로 넘어가서 x, 요것은 이십육 이렇게 되고, 요거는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x 뭐 얘를 일로 넘겨서 마이너스 x라고 해도 되지만 양, 저 마이너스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x를 우변으로 넘기고 상수를 좌변으로 넘겼습니다. 뭐 상관없죠. 어떻게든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만족을 해야 되는 공통 범위를 구한다면 x가 십구 이상 이십육 이하가 되니까, 근데 x는 어, 의자의 개수니까 정수잖아요. 그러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해가지고 이십육까지만 되는 거죠. 의자가 뭐 십구 점 오 개 이렇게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은. 최소 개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요걸로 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최대 개수 구하라 했으면 스물여섯 개인데, 그래서 답은 십구 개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요거, 어, 연습 충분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